기반으로 다양한 창작 실험 활동과 연주자 중심의 창작을 하고 있는 리마이더스의 거문고 연주자 김민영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선보이는 무대는 네 개의 점이라는 이름의 현악기 연주자 네 명이 모인, 또 리마이더스와 다름이라는 같은 편성의 악기군이 모인 어, 굉장히 이례적이고도 이색적인 무대인데요. 보통 이제 다른 어, 콜라보 무대는 어, 다른 악기군이나 뭔가 노래, 다른 장르가 섞이거나 그런 형태의 공연이 많은 반면에 이번 공연은 현악기 네 명의 연주자가 모인 아주 어, 특별한 공연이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저희는 어, 현악기, 네 명의 현악기, 네 명의 연주자, 그리고 네 개의 점이라는 주제를 통해서 점이 무수하게 많이 찍히는 것들을 과정으로 보여줘서 면과 선으로 이뤄내는 모습을 무대에서 보여드리려고 예상 중입니다. 어, 이번 공연을 위해서 어, 많은 곡들을 창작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요. 네, 현악기들이 보여준 신세계, 네, 많은 기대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